취준생 브리핑 경력변화 전문가 신현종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야기해볼 주제는요, 대세 중고신입입니다. 중고신입이 얼마나 대세길래 조선비즈에서 이런 내용을 다뤘을까요? 일단 여러분들 과거에는 이 중고신입을 올드루키라고 얘기한 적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최근 퇴사하는 직장인들이 많다는 얘기는 들어보셨을 거예요. 회사에서 오랫동안 일하지 않고 짧게 근무하고 퇴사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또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놀진 않잖아요. 본인이 시간을 보낸 다음에 다시 구직활동 전선에 뛰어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신입사원 선발하는데 몰릴 수밖에 없어요. 경력이 충분하다 그러면 경력직 채용에 가면 되는데 그 정도의 경력을 쌓지는 못하고 이 구직시장으로 다시 나온 사람들을 보통 우리가 중고신입이라고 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졸업 예정자에서 이 취업한 경험이 없는 취업준비생들하고 면접장에서 만나게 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최근에 기업들이요, 중고신입에 관심을 갖는 이유를 최소 교육에 즉각 투입 가능이다, 이렇게 기사에서 다루고 있는데요. 일단 여기서 말하는 즉각 투입 가능하다는 얘기는요, 이 사람이 회사에 와서 조직에 들어와서 적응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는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보통 대학생 같은 경우는 시간을 자기 맘대로 쓰죠. 또 혼자 있는 시간도 많기 때문에 스스로 자기가 시간 관리를 하면서 보낼 수가 있는데, 직장에 들어가면은요, 일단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갖고 저녁까지는 거의 자기 시간 없이 회사에 관련된 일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혼자 있는 시간이 없어요. 회사를 다니게 되면은요, 오전부터 계속 일을 하죠. 사람 만나죠. 점심도 혼자 먹지 않거든요. 뭐 오후에도 일하고 퇴근하고 집에 오고 또 남는 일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요, 자기만의 시간 거의 못 갖고 하루가 그냥 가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퇴사를 보통 결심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퇴사를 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런 직장 생활이 최소한 어떻다라는 걸 알고 들어오죠. 기업들도 그게 모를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중고신입 같은 경우는 회사에 들어와서 적응하는 시간이 상당히 짧다는 걸 의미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근 블라인드 채용과 AI 채용이 늘어나면서 중고신입들이 상당히 합격을 하는 사례들이 많아지고 있거든요. 제가 한 3년 전 2018년부터 AI는 중고신입을 좋아한다, 이런 얘기를 강의 때 상당히 많이 했는데 그렇게 주의 깊게 들어주진 않더라고요. 아무래도 뭐 제가 이렇게 뭐 권위가 있거나 이런 사람은 아니다 보니까 현장에서 제가 채용 관련된 일을 하면서 느끼는 걸 얘기를 한 건데, 이제는 좀 기사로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보니까. 그래서 블라인드 채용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이 사람의 어떤 스펙을 보지 않거든요. 특히 제가 면접관으로 갔을 때 뭐 30대 심지어 40대 초반인데도 신입사원 채용에 와서 면접을 보는 분도 있었습니다. 자, 블라인드로 하는 경우는 이 사람을 보고 평가하는 게 아니고요, 선입견을 갖지 말고 면접 자체만 가지고 평가를 하라, 이런 채용 기준이 있기 때문에 특히 공기업이라면 블라인드 채용에서 나이가 꽤 있는 중고신입을 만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AI 같은 경우도요. 제가 채용하는 것들을 좀 보면서 보니까 중고신입이었던 사람들이 아무래도 어떻겠습니까? 쓰는 용어나 말이나 말하는 태도 같은 게 아무래도 이 그냥 졸업 예정자인 취업준비생보다는 좀 더 직장인에 가까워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채용에서 좀 유리합니다. 이러다 보니까 경력자들이 대거 몰리면서 상당히 지금 취업 시장이 중고신입들과 졸업 예정자인 이 취업 경력이 없는 취업준비생들 간에 약간의 미묘한 신경전이 있다. 이런 부분을 여기 기사에서 다루고 있어요. 근데 업무 적응력이 나이보다 중요하다 이렇게 기사에서 뽑아내고 있거든요. 업무 적응력은 제가 아까 잠깐 얘기 드렸지만 회사에 들어와서 조직에 빨리 적응하는 기간이 짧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 등이 있어야 조기 퇴사를 안 하겠죠. 업무 적응력은 곧 조기 퇴사할 확률이 상당히 낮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기 인터뷰 내용을 좀 실어놨더라고요. 뭐 5대 기업의 인사 담당자라고 밝혔는데 블라인드 선발이나 인공지능을 좀 추진하다 보니까 업무 적응 능력을 우선순위에 두고 있다. 그래서 사회생활을 해본 사람이 좀 몇 마디 해보면 다르기 때문에 아무래도 유리하다. 이런 기사를 좀 싣고 있거든요. 그리고 롯데그룹에 대한 이야기를 또 내놨더라고요. 여기는 블라인드 채용 되게 유명하죠. 블라인드로 one day로 딱 면접을 보는 걸로 좀 이렇게 포맷이 짜여져 있는 곳인데 직무 수행 능력이나 역량만 가지고 평가하기 때문에 뭐 상대적으로 중고 신입이 더 잘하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도 실제로 현장에서 면접을 해보면은요, 직장 경력이 있는 사람들이 확실히 솔직히 면접은 좀 더 잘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분 좀 생각을 좀 해보시면은요, 이 얘기만 들으면 중고 신입이 상당히 유리할 것 같죠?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좀 여러분들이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중고 신입인데 퇴사 사유가 명확하지 않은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여행을 가기 위해서 쉬었다라던가, 아 그냥 쉬고 싶었다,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전에 다녔던 회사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야기를 많이 얘기하면서 나는 새로운 경력을 찾아왔다, 이런 식의 답변을 하시면은요, 면접관 입장에서는 그럼 우리 회사도 곧 관두겠네, 우리 회사에 대해서는 나쁘게 어디 가서 얘기하고 다니겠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퇴사한 사유라던가 아니면 내가 그동안 퇴사하고 이 회사에 면접 오기까지의 그 과정들을 명확하게, 명쾌하게, 클리어하게 회사의 입사 의지를 피력하는 쪽으로 끌어내지 못하면요, 오히려 졸업 예정자인 취업준비생들에 비해서 그동안 뭐 했냐 이런 식으로 오히려 더 너 퇴사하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더 안 좋게 평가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 혹시 이 방송을 보는 중고 신입 분이시라면 이 부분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지금 무경력 취업 준비생들이 문턱이 상당히 높아졌다 이러면서 기사를 끝내고 있습니다. 블라인드 AI 채용이 도입되면서 어느 정도 예견된 거예요. 그만큼 대학 시절에 인턴 경험이라던가 아르바이트나 회사나 기업이나 이런 여러 명이 같이 일했던 경험이 많은 친구들일수록 유리하다, 이런 걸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 구직 활동이 필요 없는 분이라면 조금 더 다른 사람과 협업할 수 있는 경험을 좀 더 쌓으시는 게 좋겠고요. 학교에서 중소기업 체험 활동이나 기업 탐방이나 이렇게 실질적으로 현장을 가는 여러 가지 비교과 활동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 소극적으로 하지 마시고요. 적극적으로 참여하셔가지고요. 회사에 대한 감도 익히고 여러분들이 중고신입과 면접에서 만났을 때 할 얘기를 더 많이 만들어서 채용에 여러분들 방향으로 끌어올 수 있도록 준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컨텐츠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취준생과 관련된 여러 가지 내용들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경력변화 전문가 신현종이었습니다.